오늘도 시어머니 정순옥은 혼자 차를 마십니다. 찻잔을 두 손으로 감싸며 창밖을 바라봅니다. 며느리 미영이가 엄마, 오늘 병원 가야 해요라고 말하던 모습이 떠오릅니다. 검사비가 많이 나올 것 같아요. 걱정돼요. 미영이의 걱정스러운 표정을 본 순옥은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얼마나 필요해? 30만 원 정도요. 미안해요. 엄마. 순옥은 바로 통장에서 돈을 뽑아줬습니다. 며느리의 건강보다 소중한 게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아이 학원비, 친정어머니 병원비, 급한 생활비. 미영이가 손을 벌릴 때마다 순옥은 선뜻 도움을 줬습니다. 우리 미영이가 이런 말 하기 얼마나 힘들었을까? 순옥은 며느리의 마음을 헤아렸습니다. 시어머니에게 돈을 달라고 하는 게 쉬운 일이겠습니까? 그래서 더욱 고마웠습니다. 자신을 친어머니처럼 믿고 의지해주는 며느리가. 찻잔에서 김이 모락모락 올라옵니다. 순옥은 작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내일은 미영이가 좋아하는 김치찌개를 끓여줘야지. 이런 진솔한 가족 이야기를 더 많이 전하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가 큰 힘이 됩니다. 순옥은 저녁 준비를 위해 부엌으로 향했습니다. 며느리와 손자를 위한 마음으로. 3개월 전, 미영이는 병원 주차장에 앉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병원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대신 차 안에서 작은 노트를 꺼내 무언가를 적고 있었습니다. 시어머니에게 병원비 30만 원 받음. 실제로는 검사 안 받음. 미영이는 차분하게 기록했습니다. 이것이 시작이었습니다. 노트 첫 페이지에는 시어머니 돈 뽑기 작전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미영이는 며칠 전부터 계획을 세웠습니다. 시어머니가 얼마나 자신을 아끼는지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건강 문제라고 하면 절대 거절 못해. 미영이의 계산이 맞아떨어졌습니다. 시어머니는 의심 한 번 하지 않고 돈을 줬습니다. 미영이는 그 돈으로 백화점에 갔습니다. 예전부터 눈여겨보던 가방이 있었습니다. 30만 원짜리 명품 가방. 이 정도는 내가 가져도 되지? 미영이는 자신을 합리화했습니다. 시어머니는 돈이 많으니까. 노트에 다음 계획을 적었습니다. 다음 주에는 아이 학원비라고 하자. 50만 원 정도 받을 수 있을 것 같다. 미영이는 시어머니의 사랑을 계산기로 두드리고 있었습니다. 각각의 거짓말마다 가격표를 매기고 있었습니다.
2개월 전, 미영이는 또 다시 시어머니에게 거짓말을 했습니다. 엄마, 준호 학원비를 내야 해요. 성적이 떨어져서 보습학원도 보내야 할 것 같아요. 순옥은 걱정스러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얼마나 필요해? 50만 원 정도요. 요즘 학원비가 많이 올랐어요. 미영이는 거짓말에 능숙해져 있었습니다. 순옥은 손자 교육을 위해서라면 아끼지 않았습니다. 우리 준호가 공부 잘해야지. 엄마가 도와줄게. 그날 오후, 미영이는 노트에 또 다른 기록을 남겼습니다. 학원비 명목으로 50만 원 받음. 아이는 원래 다니던 학원만 계속 다님. 미영이는 그 돈으로 또 다른 쇼핑을 즐겼습니다. 이번에는 화장품과 옷이었습니다. 백화점 거울 앞에서 새 옷을 입어보며 만족스러워했습니다. 나도 이 정도는 누려도 되잖아. 미영이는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어차피 혼자 살고 돈도 많이 가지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좀 나눠 쓰는 게 뭐가 나쁜가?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찔리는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더욱 정교하게 거짓말을 만들어갔습니다. 노트에는 다음 계획들이 빼곡히 적혀 있었습니다. 친정엄마 수술비, 차 수리비, 아파트 관리비 인상. 각각의 거짓말 옆에는 예상 금액이 적혀 있었습니다. 하나 개월 전, 미영이는 가장 큰 거짓말을 준비했습니다. 엄마, 큰일 났어요. 친정엄마가 갑자기 쓰러지셔서. 순옥은 깜짝 놀랐습니다. 어머나. 뭐라고? 수술을 해야 한다는데. 급하게 돈이 필요해요. 200만 원. 미영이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연기가 아니라 실제로 떨렸습니다. 이번 거짓말은 규모가 컸기 때문입니다. 순옥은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당장 은행 가자. 어서. 순옥과 미영이는 함께 은행에 갔습니다. 창구에서 순옥은 자신의 적금을 해지했습니다. 노후 자금으로 모아둔 소중한 돈이었습니다. 이 돈이면 될까? 순옥은 걱정스럽게 물었습니다. 고마워요. 엄마. 정말 고마워요.
미영이는 진짜 눈물을 흘렸습니다. 양심의 가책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순옥은 미영이의 눈물을 보고 더욱 마음이 아팠습니다. 사돈댁 어머님께 안부 전해드려. 얼른 회복하시라고. 그날 저녁, 미영이는 노트에 적었습니다. 친정엄마 수술비 명목 200만 원. 실제로는 친정엄마 건강함. 이 돈으로 프리미엄 아울렛에서 쇼핑. 미영이는 펜을 들고 있던 손을 멈췄습니다. 시어머니의 걱정스러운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하지만 곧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미 시작한 일이야. 조금만 더. 노트 마지막 페이지에 썼습니다. 바보 같은 시어머니 덕분에 명품 가방 또 하나 샀다. 언제까지 속을지 궁금하다. 오늘 오전. 순옥은 미영이 방을 청소하다가 그 노트를 발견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가계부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첫 페이지를 펼치는 순간 온몸이 굳어졌습니다. 시어머니 돈 뽑기 작전. 순옥은 눈을 비비고 다시 봤습니다. 잘못 본 게 아니었습니다. 며느리의 필체로 선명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손이 떨리며 페이지를 넘겼습니다. 병원비 30만 원 받음. 실제로는 검사 안 받음. 학원비 50만 원 받음. 아이는 원래 학원만 다님. 친정엄마 수술비 200만 원. 실제로는 친정엄마 건강함. 각각의 거짓말 옆에는 미영이의 감상이 적혀 있었습니다. 시어머니 속이기 너무 쉬움. 이런 식으로 계속 받을 수 있을 듯. 죄책감은 있지만 나도 누릴 권리 있음. 순옥의 시야가 흐려졌습니다. 1년 동안 자신이 얼마나 바보였는지 깨달았습니다. 마지막 페이지에 글이 가장 큰 충격을 줬습니다. 바보 같은 시어머니 덕분에 명품 가방 또 하나 샀다. 언제까지 속을지 궁금하다. 순옥은 노트를 바닥에 떨어뜨렸습니다. 가슴이 너무 아팠습니다. 믿었던 며느리가, 친딸처럼 아꼈던 미영이가 자신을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다니. 바보 같은 시어머니. 그 말이 계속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순옥은 자신의 방으로 돌아와 거울 앞에 앉았습니다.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이 낯설어 보였습니다.
1년 동안 속아온 바보 같은 시어머니의 모습이. 하지만 이제는 달랐습니다. 순옥의 눈에 차가운 결의가 서렸습니다. 미영이가 나를 바보로 본다고? 순옥은 냉소적으로 웃었습니다. 그렇다면 바보 연기를 계속해주지. 순옥은 복수를 계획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당장 화를 내거나 따지지 않을 생각이었습니다. 그것은 미영이가 예상하는 반응이니까. 순옥은 더 치밀한 복수를 원했습니다. 내가 나를 1년 동안 속였으니 나도 너를 똑같이 속여주마. 순옥은 미영이가 알아채지 못하게 행동하기로 했습니다. 평소와 똑같이 친절하게 대하고 미영이가 또 거짓말을 하면 모른 척 들어줄 것입니다. 대신 모든 것을 기록하고 증거를 모을 계획이었습니다. 법적으로 문제가 될 수도 있으니까. 순옥은 차근차근 계획을 세웠습니다. 먼저 미영이의 실제 행동을 몰래 관찰할 것입니다. 병원에 정말 가는지, 아이 학원비는 실제로 내는지 확인할 것입니다. 그리고 미영이가 그 돈으로 무엇을 사는지도 추적할 것입니다. 증거가 충분히 모이면 그때 행동하자. 순옥은 거울 속 자신에게 다짐했습니다. 이제부터 진짜 게임이 시작이야. 미영아. 다음 날 아침. 미영이는 평소와 다름없이 순옥에게 다가왔습니다. 엄마. 안녕히 주무셨어요? 순옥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응. 잘 잤어. 너도 잘 잤니? 하지만 순옥의 미소는 어제와 달랐습니다. 그 안에 차가운 계산이 숨어 있었습니다. 미영이는 전혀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엄마. 사실 말씀드릴 게 있어요. 미영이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순옥은 속으로 웃었습니다. 또 시작이군. 준호 영어 캠프 보내려는데 비용이 좀 많이 들어요. 미영이의 거짓말이 시작됐습니다. 얼마나 드는데? 순옥은 여전히 따뜻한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80만 원 정도요. 좋은 기회인데 놓치기 아까워요. 순옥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우리 준호 교육이 제일 중요하지. 미영이는 안도의 표정을 지었습니다. 또 성공했다고 생각했습니다. 고마워요. 엄마. 준호가 얼마나 좋아할지. 순옥은 찻잔을 들고 천천히 마셨습니다. 그런데 미영아.
내가 직접 캠프 비용을 계좌이체 해줄까? 미영이의 표정이 순간 굳었습니다. 아, 괜찮아요. 제가 먼저 내고 나중에 받을게요. 아니야. 내가 직접 하는 게 낫겠다. 학원에 전화해서 계좌번호 알려달라고 하자. 순옥의 목소리는 여전히 친절했습니다. 하지만 미영이는 당황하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괜찮아요. 엄마. 왜 괜찮다고 하니? 할머니가 직접 하면 더 좋잖아. 순옥은 미영이의 눈을 똑바로 바라봤습니다. 그 순간 미영이는 이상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시어머니의 눈빛이 평소와 달랐습니다. 하지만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그럼 제가 학원에 물어보고 알려드릴게요. 미영이는 어색하게 웃으며 자리를 떠났습니다. 순옥은 혼자 남아 찻잔을 내려놓았습니다. 복수가 시작된 것입니다. 이제 내가 어떻게 빠져나가는지 보자.